이야! 질러요. 인생 뭐 있습니까? 막 그냥 사세요. 태리 엄마 좀 나오자.
이거 빼.
아, 연기자야? 뭘 대본을 외우려고 그래. 오빠, 연기자냐고 대본을 달달달 외워, 오빠.
어, 나, 어, 나는 없으면은
<laughs> 그런 트렌드는 아니야. 그냥 리얼하게 얘기를 해줘. 자꾸 대본을 외워. 어.
그래도 내가 이렇게 준비한 게 있으니까.
대본 이렇게 밑에 이렇게 자꾸 눈이 이렇게 가면은 모르실 것 같아?
아, 나 지금 잘 안 보여, 사실은.
자연스럽게 해. 까꿍.
까까쿵.
까꿍.
까까쿵.
관심이들, 관종언니예요. 오늘은 오랜만에 우리 둘이서 앉아가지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가 여태 그럼 맨날 오빠는 오빠 방에 가고 난 내 방에서 혼자 티비 봤잖아.
오랜만인가? 아, 맞다. 우리 좀 오랜만에 만나죠? 아, 네, 오랜만.
부부가 많이 떨어져 있었어요. 많이 떨어져 있었어요. 자, 어쨌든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만났는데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사실 관종언니 옷 되게 옷 입은 거 괜찮았죠. 근데 요즘에 관종언니 입은 거 뭐예요 질문이 없어. 그만큼 <laughs> 솔직히 아이를 낳고 일만 하다 보니까 쇼핑을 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아, 떨어진 거야? 아, 그래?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여러분들께 관종 언니는 어디서 쇼핑을 하는지 그걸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대부분 백화점을 가지 않아요. 왜냐하면 백화점에 가면 어, 주눅이 들어요. <laughs>
왜, 왜?
다 못 살 것 같아서. <laughs> 다 못, 다 못 사니까.
아, 다 못 살 것 같아서? 나는 저기 식품관 가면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는데? 지나가면 냄새가, 아, 진짜 여기, 어, 거기 회사 근처. <laughs> 그래서 우리 와이프 쇼핑을 못하고 자존심 백화점 가면은, 어,
아, 그래서 여러분, 아, 아, 돌아왔다. 좀 조용히 해봐, 오빠. 내가, 내가 받을게. 오빠 내 채널이야. 아, 그래서 어쨌든 저는 백화점은 사실 많이 안 가고 온라인 판매가 잘만 하면 사실 가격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자주 애용하는 온라인 쇼핑몰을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이트 이름은 하고예요. 하고. 뭔가 쭉 오죠. 뭔가를 하고. 예. 오늘도 옷 사고, 밥을 먹고 하고. 예. <laughs> 너무 억지스럽냐? <laughs> 미안하다. 아니, 나도 매번, 아니, 나도 매번 그렇게 웃길 순 없다.
지금 대본에 그렇게 써있니?
하! 하!
하? 하늘색이 고저스.
고. 오빠 이거 연습했지?
어? 어, 나 진짜 나 아까 나, 어, 그래?
오빠 너무 재미없어.
하?
오빠 나한테 던져.
너도 연습했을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없어, 안 했어. 나 진짜.
너 했어, 안 했어? 그럼 다른 거 던지다나?
<laughs> 진짜 안 했어.
하,
하는 것 봐라.
고.
그렇게밖에 안 되지. <laughs> 힘나지? 오빠 너무 이게 대본.
어, 난 지금 어떤 거 생각했냐면 또 해봐.
하.
하마가 고저스.
고. <laughs>
<laughs> 또 해봐, 또 해봐.
하.
하춘아가 고저스.
고. 자, 여러분 정신 차리고 지금 얘기가 자꾸 딴 데로 새는데 하고의 좀 장점을 말씀드리면 신진 디자이너들 그리고 요즘 핫한 브랜드들 다 들어가 있고 가장 중요한 게 여기서는 펀딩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펀딩. 펀딩으로 제작하는 제품들이 있는데 원래 판매가보다 거의 한 반 가격에서, 그러니까 이쪽에서 좋은 거는 재고가 안 남으니까 그만큼 마진을 많이 안 때려도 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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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그런 논리가 아닐까?
우리 와이프 공부 많이 했네.
어. 공부가 아니라 난 이미 알고 있지. 왜냐면 나 옷장사 했었잖아.
음, 아, 맞다.
응.
그 <laughs> 그 재고는 다 어디 갔어?
막 안 해본 거였어요. 몰라, 개망했지 뭐. 자, 들어가 볼게요. hago 사이트를. 근데 그때는 얼굴 사장이었어.
얼사?
어, 얼굴 사장이고 나도 뒤통수 맞았어.
음. 그래?
음, hago 들어왔어요.
음.
들어와가지고 보면 봐봐, 이런 옷들이 너무 예쁘지.
음.
렉토 제이청, 내 제이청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 이런 데 되게 많아서
음. 아, 보니까 이게 펀딩 패션 라이프 베스트 이벤트도 있어서 펀딩 같은 게 그거구나.
다 있어. 음, 다 나눠져 있어. 그러니까 펀딩, 펀딩 이렇게 들어가면 가방, 신발 있고. 아, 나는 근데 사실 요게 제일 마음에 들어. 요걸 사실은 좀 사고 싶어가지고. 내가 화이트백을 좀 좋아라 하잖아. 근데 이제 여기 보니까 이미 또 칠십삼 차 엄청 많이 팔린 거야. 봐봐, 이솜, 차정원, 김나연, 추자연이 착용했다.
어. 아.
<laughs> 이제 없어. 어떻게 전화해서 나 올려달라고 하니 많이. 근데 약간 자존심 때문에 원래 이렇게 있으면 나 안 산다?
이렇게.
그리고 연예인들 아무도 안 산 걸 내가 사.
음.
그럼 잘 안 들고 다니게 되더라고.
아, 입으면 되지 뭘.
아, 근데 맞아. 아무튼 그래서 지금 요거를 장바구니에 담았어요. 그리고 좀 제가 옷 같은 것도 좀 이것저것 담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관종언니는 어떤 옷을 선택했을까요?
음.
어떤 가방을 선택했을까요? 궁금하시죠? 언박싱에서 만나요. 고고 띵!
띵.
까꿍 관심이들, 드디어 오늘 언박싱을 하는 날입니다.
와.
와!
<laughs>
야, 진짜 많다. 오빠 임산부는 둘 수 없어.
어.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임산부는 둘 수 없어 했는데 너무 가벼워. <laughs> 어, 근데 기분이 너무 좋다? 이게 참 뭔지 모르겠지만 이 택배를 여는 이 기분. 테리 엄마랑 언박싱 하자. 언박싱. 테리 엄마 박수 쳐줘야 돼, 열 때마다. 칼을 주지 왜 나 가위 줬어?
재밌으라고.
아니, 안 웃겨. <laughs> 힘들어요. 오! 신발이 왔어요. 오! 나는 이 기분이 너무 좋아. 오, 테리 이거 봐. 오, 야. 테리, 어, 이거 어떤 거 같아? 예뻐? 이거 엄마 이거 신어볼게. 봐, 예쁜가? 예뻐? 어? 테리 신어볼래? <laughs> 너무 예쁘지, 테리야? 깔끔하네. 이거 진짜 신발 나름 성공적.
이게 신발이야?
자기야, 칼 가지고 그러는데 그거 가지고.
<laughs> 아니 칼이 어디 갔냐?
야, 오늘 내로 야, 한, 할라나 모르겠다, 이제 아빠. 아.
아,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래, 오빠 없을 리가 없어. 항상.
아, 난 항상 있는 곳에 없으니까. 그래서 나, 내가 같은 자리에 서 있을게. 어때?
아니, 힘들다. 아, 저 하지 말고.
<laughs> 아, 두 손으로 줄라 그랬지.
오빠, 아, 많이 피곤하다.
<laughs> 그럼 좋은 거 아니었어?
아, 나 입덧 나와 지금 잠깐.
자, 테리 신어보자. 발, 자.
어머, 나 이거 수트 시킨 건가 보다. 어머나 세상에나, 나, 나 수트 입고 싶었는데. 어머나 세상에나. 어떻게 나 수트 갈아입어서 보여주니 많이 자기. 빰빰빰빰빠바밤밤밤밤바바. 테리 엄마 어때?
어, 연예인 같아. 누구야?
테리 엄마 예뻐?
우리 와이프 이렇게 해서 딱 그 회사 출근하면 딱 커리어 우먼 같아.
출근할 회사가 없어.
아니, 엠비씨 딸이라며. 아, 거긴 가족인가?
어, 거기는 그냥 가족이라서. 테리 예뻐? 엄마 예뻐? 어, 신발 내놔? 알았어, 어디 거. 어, 테리 신어. 여기 테리 신어.
발하고.
그러면 오, 오.
오, 조심. 아, 간만에 쇼핑을 해서 그런가 기분이 참 좋네. 역시 사람은 쇼핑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스트레스 받지 말고 진짜 우울할 때는 그냥 막 질러요. 인생 뭐 있습니까? 진짜 왜 내가 요즘에 우울한 갈 때 쇼핑을 안 했네, 오빠.
내가 행복하게 해주잖아.
오빠?
어.
그거랑은 다른 거야, 이쪽은.
그래?
쇼핑했을 때 그 얻는 그 기쁨이 있지. 어머, 나 또 라이더 자켓 펀딩해갖고 산 거야, 이거는. 오, 테리 이거 뭐야? 테리가 오늘 입어봐.
나도 입어보면 안 돼?
어, 자기한테. 이야, 너무 예쁘다, 테리야. 이야. 안 속네, 안 속아, 안 속아.
응, 관심 없어. 관심 없어. 엄마 나온다. 엄마 나온다.
빰빰빰빰빰.
엄마 나온다. 엄마 나온다.
근데 여기다 이 신발 말고 이런 신발? 아, 이런 느낌. 테리 엄마 예뻐? 엄마 안 와? 어, 나가자고? 지금 나가자. 어머, 얘 나가자, 오빠. 언박싱 하다 말고 그냥. 아, 정말 엉망진창이야, 오빠. 자기 왜 이거 안 버렸어?
오늘 나가면서 버린다 그랬지?
왜 어젯밤에 안 버린다 그랬잖아.
어젯밤에는 그 할 게 많았지.
니 빨리빨리 버려야지.
나가면서 버릴게.
어? 재활용 박스 버리는 건 자기 몫이잖아. 아, 힘들다. 아우, 약이야. 고생이 많네.
응?
이게 뭐지? 어, 버킷백. 어머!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가방이 왔어.
그 저번에 내가 사줬던 거랑 비슷한 거.
오빠, 전혀 다르다고 볼 수 있어.
아, 그래?
어, 가방은 다 디자이너들마다 섬세하게 미세하게 디테일이 조금씩 다 달라.
아, 그래? 아, 그래? 응.
베스트 이뻐라.
아, 진짜? 마치 지혜가 이 세상에 한 명인 것처럼?
오빠 이거 오빠 멘트 지금 연습했지?
<laughs> 아, 어제 너무 너무 연습해가지고 내가.
눈동자 많이 돌아가는 것 같다 내가.
<laughs>
어머, 마음이 쏙 드네요. 뭐가 들어있지? 어머, 이거 테리 건가 보다. 테리야, 이거는.
아, 이거 내 거 같은데?
테리 거다 이거는.
내 거 하면 안 돼?
이건 테리 거야.
네?
이거 이렇게 해갖고 핸드폰 들고 너무 귀엽다.
맞지? 핸드폰 들고 다녀?
테리 엄마 좀 나오자 너. 이렇게. 아우, 테리야. 사실 가방 살 때는 진짜 많이 고민하는 것 같아. 대부분 가격이 좀 되잖아. 칠만 칠천 원, 십팔만 칠천 원. 그러니까 가격 진짜 싼 거야. 그러니까 이게 컬러도 되게 많아. 화이트, 골드, 브라운, 피치, 블랙 이렇게 있거든.
아.
테리 이거 네.
아, 안녕.
안녕. 음. 자, 다음. <laughs> 아우, 내가 이거 그 펀딩 해가지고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산 거 아니에요. 이게 진짜 가성비 좋게. 왜냐면 이게 펀딩을 하면 재고가 남지가 않으니까. 사는 사람도 좋고 파는 사람도 좋고. 엄마 가방이에요. 우와!
우와.
이야! 내가 약간 자존심 부렸잖아. 다른 연예인이 한 건 하지 않는다. 근데 요건 받아들였어. 자존심 꺾고, 어, 자존심 꺾고 들어왔지.
이뻐서? 이뻐서? 음.
예뻐. 내구성이 갑이래. 어머나, 이러고 나가야겠다. 엄마랑 가자. 엄마랑 어디 갈까 우리? 어, 기분 너무 좋아 갑자기. 오빠 자주 사줘.
어? 어, 지금, 어, 잠깐만. 어, 어지럽다, 갑자기. 요거, 요, 여기 거는 먹어도 되나?
테리 물 한 잔 먹자. 까꿍 먹자. 촬영하느라 힘들었어? 아직 지금 유튜버라 얘도 피곤해 스케줄이. <laughs> 아우, 고생했어.
이거,
음. 자,
여기 이제 태까지 생기면 더 힘드시겠네요.
난리 부르스. 유튜브가 가능한지 여러분 잘 모르겠습니다. 자, 언박싱 테리야. 이야! 테리 엄마가 원피스 좋아하는 거 알아 몰라?
오, 화사하다.
진짜 내가 우리 코로나십구 때문에 심란하게 겨울이 막 끝나지 않을 것 같고 막 두려움과 이 아픔 속에서 봄은 오고 있었던 거야. 보면 지금 꽃들이 벚, 벚꽃이 피려고 지금 다 이 뭐라고 하지? 이게 봉우리를 핀 거야.
봉오리.
목련 아닌가요?
아니야, 이거 벚꽃이에요. 목련 아니야.
나 여기서 벚꽃 본 적이 없는데, 와이프야?
아, 목련이야?
목련인데?
벚꽃이야.
야, 그러면은 한 달 뒤에 촬영해서 보자.
목련인가?
이게 누구 말이 맞는지.
자, 봄을 맞이하여서 제가 옷을 한번 갈아입고 나와보도록 할게요.
너 누구야?
테리 엄마 예뻐? 엄마 예뻐요? <laughs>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임산부복으로도 좋은 게 약간 이렇게 좀 늘어.
아, 테리 피곤한다.
아, 얘, 얘 카메라 욕심이네. 진짜 많은 우리 여성분들 고민하지 마세요. 지르세요. 막 그냥 사세요. 아, 맞아요. 아, 내가 이 올해 어, 테리야. 어쨌든 오늘 쇼핑하는 사이트 오픈을 했는데 여러분 기분 좋은 쇼핑하시고 기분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밉지않은 관종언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필수. 아, 우리 조회 좀 많이 올려줘요. 네, 화이팅!
나, 나랑 같이 하는 거 아니야?
고고 띵. 테리야.
띵.
너 그거 그만해. <laughs> 테리 엄마 춤추자. 퐁당퐁당 나를 처음 보고 난 두근두근 빠져버렸지. 아우 날끔날끔 너의 눈을 보고 난 어쩔 줄을 몰라버렸지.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말래, 하지 말래.
하지마.
어, 또 울고 있어. 엄마가 노래 불러서 울고 싶어.
야, 한두 번도 아니고 야, 엄마 노래하면 계속 울면 어떡하니. 엄마 가수인데.
우리 <laughs>
테리야, 웬만하면 엄마 노래하면 행복해야지. 네가 리액션 이렇게 나오면 힘들어.
아니, 우리 테리가 감정이 너무 풍부해.
아, 우리 딸 뽀로로 보다가 로디가 자기를 희생해서 막 뽀로로도 구하고 막 죽었어.
인가?
<laughs> 이제 로보트니까 로보트니까 이제 맛이 간 거야. 그래서 고쳐야 되잖아. 고쳤는데 안 일어나는 거야. 애들이 넷이서 이제 뽀로로랑 다 울었어 막. 어, 뭐 로디야 이러는데 갑자기 얘가 아, 막 우는 거야 우리 딸.
그거 아까 우리가 찍어놨잖아.
어, 아니야, 안 죽었어 테리야. 이제 살아나. 살아날 거야. 살아날 거야. 어, 테리 살아날 거야. 연기해도 될 것 같아. 감정 이 정도면. 엄마의 못다 이룬 꿈을 네가 이뤄라. 칸 갔다 와야지 테리야.
그, 지혜야, 걱정 마. 내 피도 반이 섞여 있어. <laughs>